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다행히 턴 한 번 줘가지고 딜교 한번 세게 했네. 아, 망했다. 죽은 거 아닌가 나 이거? 죽진 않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 아래쪽에서 사고가 났네.
숨을 곳 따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왔잖아. 이거 하자. 이거 왜 빼? 하자고. 아, 각도 망했다.
제일 아끼는
다행이다. 느낌에 이거 top 한번 가면은 킬 들어오겠는데? 웨이브가 슬슬 푸시 웨이브 만들어 놓고. 그럼 나 이 라인만 밀고 뛰면 되겠다. 왔구나. <laughs> 꽁킬 왔구나. 아니 저거를 깡으로 버티고 집을 안 가? 어? 야, 그거 들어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풀 아깝다. 이번 라인도 또 쭉 밀어놓고 딴 데 뛰어야겠네. 저 탈론으로 백스 이기려면은 라인전 이기려면 헤르메스? 주포? 둘 중 하나는 있어야 좀 할만하겠다. 안 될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그 박치기 한적 앞으로 앨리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다 보여준 거 당해주면 정신 나간다. 나미가 풀 진짜 잘 썼다. 이 판은 또 뭔 템을 가야 되냐. 독사 갈 거 감안하면은 자발이 낫긴 하겠다. 자발만한 템이 없네 이 판은. 이거 백스 상대로 근데 자발만 뜨면은 슬슬 킬각 나오긴 하는데. 쟨 뭐야? 저건 또 뭐야? 이거 고장났는데? 야, 너 그게 작골이 그렇게 맛있어 보였어? 아, 튕겨나와지는 거 뭐야? 아니 너 자꾸 아니 너 그 맛. 난 모르겠다. 아이고 아깝다. 나 이번 턴 bottom 붙어봤자긴 한데 쓸데가 없을 텐데. 나 궁 없어서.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으 각도! 아 좀만, 아 너무 아깝다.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코그모도 솔직히 제 철갑궁 없으면 그냥 하루 종일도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여기까지만 머리 안 내밀어 주려나? 안 내밀면은 그냥 포식자 키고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룰루랑 같이 다녀.
처치했습니다.
코그모 룰루인데 왜 둘이 따로 다니냐? 어? 저 친구가 <laughs> 포식자 그 바람 부는 소리 들렸을 때 좀 싸했을 겨. 이거 지금 탈론 정글 1tier예요. 오히려 미드가 티어가 떨어졌고 정글은 1tier. 원형낙 갈 때는 보통 2, 3코어, 4코어는 또 너무 늦고 2, 3코어에 가는데 딜 안 밀릴 때? 딜 로스 안 날 때 가요 저는. 딜 로스 안 나는데 궁쿨 빨리 돌려가지고 싸움 계속 열고 다닐 때. 야, 미드 푸시 잡지? 일단 뛰는 중이긴 한데 형들 따라가 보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Double kill. Triple kill.
나이스. 끝났다. 독사 안 가도 되겠는데? 아, 이 판 이거 가죠? 자발에다가 원형나도 좋긴 해서 방금처럼 이렇게, 아, 이거 내가 킬 다 먹고 캐리한단 마인드면. 그러니까 이게 포식자가 안 써봤거나 좀 어렵게 느끼는 사람들은 안 좋다 생각하는데 아직도 합류나 한타 같은 게 너무 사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지션 잡을 때가 그냥 상대 뒤쪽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포식자 키고 뛰고 하면은. 근데 안 쓰다가 쓰면 좀 답답하지. 감전 쓰다가 이것은 뭔가 딜이 약한 것 같기도 하면서 좀 그렇긴 한데 쓸 줄만 알면은 개인적으로는 포식자가 더 좋아서. 얘네 본대 뚫고 온다. 아 뭐야, 독사 갔네? 아니 저거 갔네? 나도 이 판은 이거 다음 템으로 독사 가야겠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는 안되겠다. 궁쿨 20초. 이거 봐, 궁쿨이 엄청 빨리 도는 거 봐. 방금 2kill 관여하니까. 5, 4, 4.
빨리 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뭐 이걸 앞에 와서 죽어준다고? Thank you.
봐줘! <laughs> 와, 이거 이렇게 다이브 친다고? 아, 레전드네. 그래도 미드라도 뚫어서 다행이다. 복사 있었으면은 그냥 그브 빨리 잡고 뺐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끌렸네. 아, 근데 포식자가 너프를 먹을지 영사가 너프를 먹을지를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게 영사 전에는 근데 심지어 사람들이 포식자를 잘 안 썼거든요. 그때도 솔직히 똑같았는데 뭔가 영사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떠서 아예 둘 다 너프할 수도 있겠다. 라이엇이 그런 거 그냥 화끈하게 너프하는 거 좋아해서 영사랑 한 번에 쌍으로 너프할 것 같기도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식자 때문에 걸렸다. 와우, 시원하다. 마사지를 그냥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안 땡기는데 그냥 세릴다? 아니면 그냥 템 색깔이나 맞추게 징수나 갈까? <laughs> 왜 끈사 드냐고요? 영사 너무 어중간해서 그 선템 요무 안 갈 때는. 아, 징수도 원래 암살자들이 가는 템은 아니긴 하죠. 원딜이 많이 가지. 물관이 좀 낮아서 좀 어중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템 좀 나 이거 깔맞춤만 하고 싶은데 얘들아, 서렌치기 전에 끝내기 전에 나 이것만 사자 얘들아. 끝내지 마봐. 나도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썸네일을 뽑아야지. 집이나 갔다 와야겠다. 우리 팀이 알아서 끝내놓을 듯? 아, 마음 편해졌다. 이제 끝내야지. 나이스. 아유, 원래 저렇게 암살자 템이 초록색이 많았나? 이번에 원형나 생겨가지고 더 많아진 것 같네.